안녕하세요, 어르신들. 매일매일 건강하고 또 즐거운 이야기로 어르신들 삶의 활력을 더해드리는 장수미담입니다. 오늘 하루도 기분 좋게 시작하셨는지요? 네, 봄볕처럼 아주 따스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특별히 저희가 우리 어르신들의 정말 큰 관심사죠. 이 식사와 장수에 대한 궁금증을 아주 속 시원하게 풀어드리려고요. 이 분야를 오랫동안 연구해 오신 전문가 선생님 한 분을 어렵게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좋은 자리에 불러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어르신들 건강 이야기에 제가 조국이나마 보탬이 될 수 있다면 정말 기쁘겠습니다.
아유, 와주셔서 저희가 더 감사하죠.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눌 이야기가 바로 이겁니다. 99%가 모르는 충격적 사실. 좀 거창한가요? <laughs> 소식, 소식 하는 노인과 절식, 절식하는 노인 중 누가 더 오래 살까? 라는 정말 흥미로운 주제인데요. 어르신들 혹시 이런 경험 없으신가요? 젊을 때랑은 달리 입맛도 예전 같지 않고 소화도 잘 안 되는 것 같고 그래서 아이고 나이 들면 이거 무조건 적게 먹는 게 좋더라 이런 생각하시면서 그 밥상 앞에서 마지못해 깨작깨작 하실 때 말입니다. 근데 정말 그게 무병장수의 지름길일까요? 아니면 차라리 그냥 요즘 유행한다는 뭐 간헐적 단식처럼 배고픔을 좀 참고 견뎌보는 게 더 나을까요? 오늘 전문가 선생님과 함께 이 아주 해묵은 궁금증을 명쾌하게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귀를 한번 쫑긋 세워주세요. 선생님, 그 많은 어르신들께서 나이 들수록 소식해야 건강하다. 특히 기름진 고기 같은 건 멀리해야 오래 산다고들 정말 철석같이 믿고 계시잖아요. 이게 정말 맞는 이야기일까요?
네, 정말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시죠. 그런데 이게 건강 장수의 관점에서 보면요, 조금 다른 각도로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보건복지부 자료라든지 한국영양학회 권고사항들을 좀 보면요, 단순히 식사 양만 줄이는 건 능사가 아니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아시아경제 기사에서도 지적했듯이 나이가 들수록 자연스럽게 식사량이 좀 줄어드시는데 이때 에너지 섭취까지 부족해지면 이게 자칫 영양 불균형이나 심하면 영양실조 상태에 이르기 쉽습니다.
아, 영양실조요? 그냥 적게 먹는 건 줄 알았는데 그게 영양실조까지 갈 수 있다니 좀 충격적인데요?
네, 그렇죠. 우리나라 65세 이상 남성 어르신은 하루에 한 2000kcal, 여성 어르신은 1600kcal 정도 섭취가 권장되거든요. 근데 무작정 적게 먹어야지 하고 양을 줄이다 보면 이 기준에 훨씬 못 미치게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칼로리 섭취는 조금 줄이더라도 그 안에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영양소가 꽉 찬, 그러니까 영양 밀도가 높은 식사를 하시는 겁니다.
아, 영양 밀도요? 그게 정확히 어떤 의미인가요? 조금 더 쉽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저 같은 사람도 좀 알아듣게요. <laughs>
네, 어렵지 않습니다. 그 영양 밀도가 높다는 건요, 같은 양을 먹더라도 비타민이나 미네랄, 단백질처럼 우리 몸을 건강하게 만드는 좋은 영양소가 더 듬뿍 들어있다는 뜻이에요. 예를 들면 뭐 흰쌀밥 한 공기보다는 잡곡밥 한 공기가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 같은 영양소가 훨씬 풍부하니까 영양 밀도가 더 높다고 할 수 있겠죠.
아하.
네, 같은 값이면 다홍치말하고 이왕 드실 거 영양가 꽉 찬 음식으로 드시는 게 훨씬 좋다는 이야기입니다.
식사는 점점 줄이시는 분이 계세요. 입맛 없다 하시면서 밥도 깨작, 반찬도 깨작 드시는데 어쩌면 선생님 말씀처럼 영양가 있는 음식을 충분히 못 드셔서 더 기운이 없으신 걸 수도 있겠네요.
네, 맞아요.
아이고, 그러실 수 있겠네요. 입맛 없으시다고 밥알만 세고 계시면 힘이 나실 리가 없죠.
네, 그럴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특히 많은 어르신들이 아, 고기는 건강에 안 좋아, 소화 안 돼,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좀 기피하시는 경향이 있는데요. 물론 뭐 특정 질환으로 의사의 지시가 있는 경우는 예외지만요. 일반적으로는 오히려 양질의 단백질 섭취가 매우 중요합니다.
아, 단백질이요? 고기가요?
네. 그 아시아 경제 자료에서도 언급되었듯이 지방 섭취가 과도한 미국과는 좀 달리 우리나라 어르신들의 현재 영양 상태를 고려하면요. 엄격한 지방 제한보다는 오히려 단백질을 포함한 충분한 칼로리 섭취가 더 강조될 필요가 있습니다.
실제로 그 복지부 노인 식생활 지침 첫 번째 항목이 뭔지 아십니까?
첫 번째요? 뭘까요?
바로 고기나 생선, 달걀, 콩류 같은 단백질 반찬을 매일 골고루 먹자입니다.
와.
네. 나이 들수록 근육이 자꾸 빠져나가는데 이 근육을 지키려면 단백질이 정말 필수적이거든요. 하루 3번 식사 때마다 꾸준히 챙겨 드시는 게 좋습니다. 권장량으로 보면 하루 총 180g 정도, 그러니까 한 끼에 60g 정도인데요.
하루 3번 총 180g이요? 와, 60g이면 그게 어느 정도 양인가요? 감이 잘 안 오는데요.
아, 네. 좋은 질문입니다. 60g이면요. 대략 손바닥 반 정도 크기의 살코기나 생선 한 토막 또는 뭐 달걀 2개 정도 되는 양이라고 생각하시면 좀 쉬울 것 같아요. 아, 손바닥 반만한 고기나 생선 아니면 달걀 2개. 아, 그렇게 생각하니까 훨씬 와닿네요.
네, 매 끼니 이 정도는 챙겨 드셔야 근육 손실을 막고 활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생각보다 꽤 챙겨 먹어야 하는군요. 근데 솔직히 매 끼니 그렇게 단백질 챙겨 먹기가 쉽진 않을 것 같아요. 귀찮기도 하고 또 입맛 없을 때도 있고요. 어르신들 혹시 아이고 오늘 단백질 좀 부족했네 싶으실 때 있으시죠? 그래도 힘내서 꼭 챙겨 드시는 게 중요하다는 말씀이시네요.
맞습니다.
결국 무작정 양을 줄이는 소식보다는 어떤 음식을 골고루 먹는지가 훨씬 중요하다는 거군요.
네, 바로 그겁니다.
그럼 선생님, 이번엔 반대로 한번 여쭤볼게요. 의식적으로 칼로리 섭취를 확 줄이는 절식이나 단식은 어떤가요? 이게 또 장수의 비결이라고 요즘 여기저기서 많이들 이야기하던데요.
네, 칼로리 제한, caloric restriction, 줄여서 CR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이 방법은 실제로 여러 동물 실험, 예를 들면 원숭이나 쥐 실험 같은 데서 수명을 눈에 띄게 늘리는 효과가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관련 노화 연구 논문들에서도 꾸준히 그 효과가 언급되고 있는 꽤 근거가 있는 이야기입니다.
아, 동물 실험 개선인 효과가 있었군요. 그럼 사람은요?
네, 사람을 대상으로 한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미국에서 진행된 대규모 임상시험 결과를 보면 아주 흥미로운 점이 발견됐는데요. 평소 먹던 양보다 칼로리 섭취를 25%, 그러니까 4분의 1이나 확 줄인 그룹이 있었고요.
와, 4분의 1이요?
네. 그리고 그것의 절반인 12.5%만 줄이고 대신 부족한 칼로리 소모는 운동으로 채운 그룹. 이렇게 두 그룹을 6개월간 비교를 했어요. 결과가 어땠을까요? 놀랍게도 두 그룹 모두 혈액 검사에서 심혈관 질환 위험을 나타내는 지표들이 개선되고 또 혈당 조절에 중요한 공복 인슐린 수치도 낮아지는 등 아주 긍정적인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오.
네, 이건 장기적으로 수명 연장이나 노화 지연 가능성을 시사하는 중요한 결과라고 할 수 있죠.
근데 12.5%만 줄이고 운동한 그룹도 효과가 비슷했다고요?
네, 맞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아주 흥미로운 지점인데요. 칼로리 제한 폭이 절반, 12.5%에 불과했지만 운동을 병행했던 그룹에서도 비슷한 건강 개선 효과가 나타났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뭘 의미할까요? 아주 혹독하게 굶거나 식사량을 극단적으로 줄이지 않아도 평소보다 조금 덜 드시면서 가벼운 산책이라도 꾸준히 하는 방식으로도 충분히 건강 효과를 얻을 수 있다는 거죠.
와.
네, 굶주림의 고통 없이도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는 길이 있다는 아주 희망적인 메시지를 주는 겁니다.
와, 그건 정말 솔깃한데요.
먹는 양을 4분의 1이나 줄이는 건, 와, 생각만 해도 배에서 막 꼬르륵 소리가 요란하게 날 것 같고 <laughs>
하하, 그렇죠.
기운 없어서 어지러질 휘청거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절반만 줄이고 운동을 곁들이면 된다니 훨씬 해볼 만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어르신들 중에도 에라 모르겠다, 한번 굶어볼까? 하셨다가 그 배고픔에 두 손 두 발 다 들고 금방 포기하신 분들 솔직히 계시죠? 저라도 그럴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이론적으로는 효과가 증명되었지만 현실적으로 매일 칼로리를 25%씩 줄여가며 생활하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이죠. 사회생활에도 지장이 있을 수 있고요. 그래서 과학자들이 칼로리 제한과 비슷한 효과를 내는 약물, 소위 칼로리 제한 모방 약물이나 단식 모방 다이어트, fasting mimicking diet 같은 방법들을 활발하게 연구하고 있습니다.
아, 단식 모방 다이어트요. 그건 또 뭔가요? 이름이 좀 어려운데요?
네, 단식 모방 다이어트라는 건 말 그대로 실제로는 굶지 않는데 우리 몸은 주인이 단식하나 보다 하고 착각하게 만드는 특별히 고안된 식단입니다. 며칠간 아주 적은 칼로리와 특정 영양소만 섭취하는 방식인데요. 관련 연구들을 보면 짧은 기간 동안 했을 때 체중 감소나 혈압, 콜레스테롤 수치 개선 같은 좋은 결과들이 보고되기도 했습니다.
오, 효과가 있긴 있군요.
네, 단기적으로는요. 하지만 아직 장기간 꾸준히 했을 때의 안전성이나 정말로 노화를 억제하고 수명을 늘리는 효과가 있는지에 대해서는 아직 물음표가 많습니다. 아직은 더 많은 연구가 필요한 조금 더 지켜봐야 하는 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섣불리 따라하시는 것은 권장하지 않습니다.
그렇군요. 역시 함부로 유행을 따라해서는 안 되겠네요. 자, 선생님 말씀을 쭉 들어보니까요. 무작정 굶는 절식도, 그렇다고 무조건 양만 줄이는 소식도 정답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럼 우리 어르신들 도대체 어떻게 먹어야 건강하게 또 활기차게 오래 살 수 있을까요? 선생님 이제 명쾌하게 정리해 주실 시간입니다. 부탁드립니다.
네, 맞습니다. 어느 한쪽 극단으로 치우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아요. 핵심은 바로 균형입니다. 우리 어르신들께서 꼭 기억하시면 좋을 몇 가지 실천 방법을 정리해 드릴게요.
네네, 귀 기울이고 있습니다.
첫째, 과도한 소식은 금물입니다. 단순히 식사 양을 줄이는 것은 자칫 영양 부족을 불러와서 오히려 기력을 떨어뜨리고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아이고, 기운 없으니 더 못 먹겠다가 아니라 기운 내려면 잘 챙겨 먹어야지 라고 생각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 악순환의 고리를 끊어야 해요.
아, 생각의 전환이 중요하군요.
그렇죠. 둘째, 영양 밀도 높은 식사를 하세요. 같은 양을 드시더라도 이왕이면 우리 몸에 좋은 영양소가 듬뿍 담긴 음식 위주로 식탁을 채우시는 겁니다. 특히 앞서 강조했던 단백질, 근육이 빠져나가 힘이 없어지는 것을 막기 위해 정말 중요합니다.
매 끼니 손바닥 반만한 살코기나 생선, 달걀, 두부, 콩 같은 근육 지킴이들을 꼭 챙겨주세요.
근육 지킴이 표현 좋은데요?
네, 밥심도 중요하지만 단백질 힘도 중요합니다. 셋째, 극단적인 절식보다는 적절한 조절과 꾸준한 활동의 조화를 이루세요. 앞서 말씀드린 미국 임상시험 결과 기억나시죠? 혹독하게 굶는 대신 평소 드시는 양을 아주 약간만 조절하시면서 매일 동네 한 바퀴 산책이라도 꾸준히 하시는 것이 훨씬 현실적이고 지속 가능한 건강법입니다.
맞아요. 즐겁게 먹고 즐겁게 움직이는 것.
네, 이것이 핵심입니다. 마지막 넷째, 나에게 맞는 방법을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적용되는 만능 식사법은 없습니다. 사람마다 키, 몸무게, 평소 활동량, 앓고 있는 질환, 소화 능력 등이 정말 천차만별이잖아요.
그렇죠. 다 다르죠.
네. 옆집 영감이 이 방법을 효과 봤다고 해서 나에게도 무조건 좋은 것은 아닙니다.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방법은 주치의 선생님이나 영양 전문가와 상담해서 본인의 건강 상태에 맞는 나만의 맞춤 건강식단을 계획하고 실천하는 것입니다.
그렇군요. 무작정 굶거나 너무 적게 드시기보다는 내 몸에 필요한 좋은 영양소들을 골고루 맛있게 꼭꼭 씹어 드시고 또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즐겁게 몸을 움직이는 것. 이것이야말로 진짜 건강 장수의 비결일 수 있겠네요. 아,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었군요.
네, 맞습니다.
오늘 저희 장수미담에서는 소식과 절식, 과연 어떤 식습관이 우리 어르신들의 건강 장수에 더 도움이 될지에 대해 전문가 선생님과 함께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결론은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기보다는 내 몸에 맞는 균형 잡힌 영양 섭취와 꾸준한 신체 활동, 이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하다는 것이었죠. 그래서 처음에 던졌던 질문 기억하시죠? 소식하는 노인, 절식하는 노인, 누가 더 오래 살까에 대한 답, 이제 명확해진 것 같습니다. 단순히 양의 문제가 아니라 어떻게 내 몸에 맞게 균형을 맞춰 먹고 움직이느냐에 달려 있다는 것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양이 아니라 질, 그리고 균형입니다.
네, 오늘 나눈 이야기가 우리 어르신들의 매일 식탁에 작지만 좀 의미 있는 변화를 가져오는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혹시 오늘 방송을 들으시면서 아이고, 내가 너무 적게 먹고 있었네, 혹은 아, 단백질을 너무 안 챙겨 먹었구나 하는 생각이 퍼뜩 드셨다면요.
네.
그것만으로도 아주 훌륭한 시작입니다.
이렇게 자신의 식습관을 한번 돌아보는 작은 관심이야말로 건강한 100세를 향한 가장 중요하고 또 의미 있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와, 정말 좋은 말씀이세요. 작은 관심이 시작이다. 네, 오늘 이야기가 어르신들의 건강관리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 마음에 와 닿으셨다면 저희 장수미담 채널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로 저희에게 힘찬 응원도 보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또 나는 평소에 이렇게 먹는데 이건 괜찮은 걸까? 하고 궁금하신 점이나 뭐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시다면 망설이지 마시고 아래 댓글로 편하게 남겨주세요. 어르신들의 소중한 의견 하나하나 저희가 귀 기울여 듣고 다음 이야기에 꼭 참고하겠습니다.
네, 소통 중요하죠.
아참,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요. 저희가 또 열심히 발로 뛰며 찾아낸 최신 연구 결과에 바탕을 둔 유익하고 재미있는 건강 정보들을 놓치지 않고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깜빡하면 아까운 정보들 꼭 챙겨가세요. 오늘 귀한 시간 내주시어 이렇게 유익한 말씀 들려주신 전문가 선생님 정말 감사합니다. 덕분에 저를 포함한 많은 어르신들이 오랜 궁금증을 시원하게 해결하셨을 것 같습니다.
아유, 아닙니다. 저도 우리 어르신들과 건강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서 정말 즐겁고 또 보람된 시간이었습니다. 부디 모든 어르신들께서 늘 건강하고 활기차게 웃음꽃 피우는 나날 보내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르신들, 오늘 하루도 부디 몸도 마음도 편안하고 건강하게 얼굴에 웃음꽃 필짝 피우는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저희 장수미담은 다음 주에 더욱 알차고 재미있는 건강 이야기 보따리를 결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